오늘의 큐티 말씀은 요한계시록 7장 말씀입니다. 네 천사가 땅에 네 모퉁이에 서 있고 사방에서 불어오는 바람을 붙들어 땅 위 바다, 나뭇잎 하나도 흔들리지 못하게 막고 있습니다. 이 네 천사는 땅 바다를 해칠 수 있는 고난을 받은 자들입니다. 동쪽에서 오는 또 다른 한 천사가 살아계신 하나님의 도장을 가지고 큰 소리로 네 천사에게 소리치는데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 14만 4천 명의 이마에 도장을 다 찍기 전에는 땅, 바다, 나뭇잎 하나라도 건드려서는 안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엄청난 군중이 모여 있는데 모든 나라, 민족, 언어를 초월하여 모인 사람들이 하나님의 보좌와 어린 양 앞에 서 있고 그들은 모두 흰옷을 입고 손에 종려나무 가지를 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구원은 보좌에 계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서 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장로들과 네 생물이 옆에 있고 천사들이 다 나와 보좌 앞에 엎드려 경배합니다. 그 장로들은 큰 고난을 겪은 자들인데 어린 양의 피로 자신들의 옷을 씻어 희게 하였고 이제 이들은 하나님의 보좌 앞에 나와 그의 성전에서 하나님을 늘 섬기고 있고 보좌에 계신 분이 이들을 보호해주며 결코 배고프거나 목마르지 않고 뜨거운 햇볕도 해를 입히거나 상하게 못할 것인데 그것은 보좌에 계신 어린 양이 그들의 목자가 되셔서 생명수가 흐르는 샘으로 인도하실 것이고 하나님께서 그들의 눈에서 흐르는 눈물을 닦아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세상에 대한 고난을 부여받은 네 천사에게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 14만 4천 명 이마에 도장을 찍기까지는 건드리지 말라고 하십니다. 흰옷을 입고 손에 종려나무 가지를 든 모든 나라 사람들의 모든 나라에 흰옷을 입은 사람들, 장로들이 하나님과 어린 양을 경배하는데 그들은 성전에서 섬기며 목자 되신 어린 양이 그들을 보호 인도해 주십니다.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 해야 할 일은 하나님께 경배, 즉 예배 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섬기느라 큰 고난을 겪은 자들이기에 하나님이 배고프거나 목마르거나 해를 당하지 않게 하시고 생명수 흐르는 샘으로 인도하고 눈물을 닦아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고 위로해 주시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고난 받는 것이 있는가? 하나님으로 인해서 흘린 눈물이 있는가? 되돌아보게 되는 시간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세상을 해칠 수 있는 고난을 부여받은 자들에게 하나님의 선택받은 백성들이 다 모여지기까지 그 고난을 행사하지 않도록 지금도 막고 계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이 세상에 참으로 살고 있는 것 자체가 큰 고난이다라고 말하기에는 저의 삶이 하나님의 은혜로 참으로 평안하며 감사가 넘치는 그런 삶인 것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하지만 이런 안전하고 생명의 위협을 느끼지 않는 곳에서 살지 못하고 지금 이 시간 다른 곳에서는 전쟁으로 인해 이미 죽은 자도 있고 많은 사람이 죽었고 또 여러 가지 자연재해와 환경으로 인해서 고통받는 자들이 많기에 그 가운데 믿는 자들은 더욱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굳건히 지키면서 또 세상을 힘있게 살아내야 하는 이중고로 인해서 참으로 많은 힘듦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다고 아무런 일이 없는 곳에서는 다 더욱 열심히 하나님을 섬기느냐, 그것도 아니다라는 것. 어느 곳에서 있든지 하나님을 섬기며 하나님으로 인한 그런 고난, 고생은 거뜬히 담당하고자 하는 자들이 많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런 그 중에도 하나님께 또 예배로, 기쁨으로 예배를 올려드리는 전심으로 하나님께 경배하는 자들이 또 그렇게 많지도 않고, 상황이 힘들수록 오히려 더욱 절실하게 하나님을 찾다가 또 편안해지면 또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는 그런 어리석음의 반복이 이 세상에서의 삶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하나님으로 인해서 고난을 받고 눈물을 흘린 자의 모든 눈물을 하나님께서 닦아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인도해 주실 것이기에 오늘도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이 환경 가운데서 주님만을 붙잡고 정말 천국의 실제함을 온전히 신뢰하며 오늘 하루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주시니 감사하고, 그런 매일의 삶으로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거울로 보는 것이 아니라 바로 보면서 친히 눈물을 닦아주실 것을, 그 닦아주시는 그 손길을 느낄 때까지 온전히 주님께서 동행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기를 원하옵고, 그런 날을 더욱더 기대하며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